아브라함은 나이가 많이 든 노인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하는 모든 일마다 복을 주셨지요. 어느 날 아브라함은 가장 믿을 만한 늙은 종을 불러 이렇게 말했어요.
내 아들 이삭의 아내는 이 땅 가나안 여인 중에서 택하지 말고 내 고향으로 가서 데려오너라.
종은 주인의 말씀을 따라 먼 길을 떠났습니다. 그는 낙타 열 마리와 값진 선물을 가지고 고향 땅 나홀의 성으로 갔지요. 그곳 우물가에서 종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만약 물을 달라 하면 그 여자가 나뿐만 아니라 낙타들에게도 물을 주겠다고 하면 그 사람이 이삭의 아내가 되게 해주세요.
기도를 마치기도 전에 한 소녀가 우물가로 나왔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리브가였어요. 리브가는 밝고 아름다운 마음씨를 가진 처녀였지요. 종이 물을 달라고 하자 리브가는 기쁘게 물을 주며 말했어요. 마시세요. 제가 낙타들에게도 물을 먹이겠습니다. 종은 깜짝 놀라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그리고 리브가에게 금팔찌와 코걸이를 선물로 주었지요. 리브가는 집으로 종을 안내했고, 종은 리브가의 가족에게 모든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리브가는 이삭의 아내가 되어야 합니다.
리브가의 가족도 기쁘게 했고 리브가 역시 용기 있게 대답했어요. 네, 제가 가겠습니다. 그리하여 리브가는 종과 함께 낙타를 타고 먼 길을 떠났습니다. 저녁 무렵 들판에 묵상하던 이삭이 멀리서 낙타들을 보고 있었어요. 리브가는 얼굴을 가리며 겸손하게 다가왔고, 종은 이삭에게 모든 일을 이야기했어요. 이삭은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했고 그녀를 깊이 사랑했답니다. 리브가는 이삭의 마음의 위로가 되어 주었지요.